오늘, 오늘 행사는 이공이공 부산 스마트시티 챌린지 사업 착수보고회와 업무 협약식, 배리어프리 챌린지 세레머니, 그리고 기념 촬영 순으로 구십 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부산광역시 미래산업국 신창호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정보산업진흥원 이인숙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테크노파크 최종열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복지개발원 유동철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시각장애인복지연합회 김복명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도로교통공단 문용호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교통공사 배명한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시설공단 장기봉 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부산장애인총연합회 김성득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회사 부산은행 김상환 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 밖에도 많은 내빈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만 시간 네, 협약서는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인원이 총 열일곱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동장벽, 사회적 무관심, 보이지 않는 차별, 제도적 한계, 교통약자에 대한 편견이 무너졌습니다. 누군가에겐 당연한 이동이 누군가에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부산 배리어프리 챌린지와 함께 스마트시티 챌린지가 성공적으로 수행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